서울미디어그룹 창사 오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울미디어그룹은 지난 반세기 동안 매순간 참신한 이슈 그리고 콘텐츠를 통해서 국민의 알 권리 충족에 앞장서 오셨습니다. 늘 최선을 다해주시는 방재홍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분들의 헌신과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서울미디어그룹 창사 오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서울미디어그룹 창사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뉴미디어 사용자를 위한 창의적인 콘텐츠로, 그리고 시대를 꿰뚫는 날카로운 시선으로 오래오래 사랑받는 미디어 그룹으로 거듭나시길, 그리고 또 번창하시기를 기대하고 기원합니다.
서울미디어그룹 창간 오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서울미디어그룹은 지난 오십 년 건전한 언론문화 창달에 애써왔습니다. 앞으로도 바르고 정직한 언론의 모습으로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힘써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 오십 년간 책을 비롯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며 독서문화 창달 및 책 읽는 사회 만드는 일에 앞장서 오신 서울미디어그룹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오십 년의 역사를 만들어 온 여러분의 앞날에 아름다운 서광이 비치기를 기원합니다.
서울미디어그룹 창사 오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다양한 세상을 만나는 방법의 하나로 책을 꼽는데요. 코로나 이후 미래에 대한 해답을 찾는다면 저는 주저없이 책을 펴겠습니다. 서울미디어그룹의 발전과 모든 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저희 책을 사랑하는 출판인과 독서인들이 아끼는 어, 귀한 매체인 독서신문의 창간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전에 훌륭했던 과거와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어, 빛나는 그리고 아름다운 미래를 계속 가꾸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 그동안 오랫동안 우리나라 독서 문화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오신 독서신문의 창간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 출판과 독서 문화의 발전을 위해서 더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종합 언론사 서울미디어그룹의 창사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시각각 변화하는 미디어 흐름 속에서도 새로운 패러다임의 비전, 트렌드를 주도해가는 서울미디어그룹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서울미디어그룹 창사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제 향후 백 년을 목표로 독서의 생활화와 출판시장 활성화를 위한 훌륭한 안내자로 또 냉철한 비평가와 제안자로 더욱 정진하시길 기원합니다.
건전한 여론 형성과 독서문화 창달을 위해 애써오신 서울미디어그룹 창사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서울미디어그룹과 독서신문은 백 주년을 향하여 임직원 여러분 모두 힘차게 정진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미디어그룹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서울미디어그룹 화이팅!
서울미디어그룹의 창립 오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저도 한때 이 몸담았던 일원으로서 마음 깊이 자부심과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독서신문 앞으로도 큰 자취를 만들어 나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서울미디어그룹의 뜻깊은 창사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울미디어그룹이 육십 주년, 칠십 주년, 더 나아가 백 주년에 이르기까지 무궁한 발전과 빛나는 내일이 있을 것으로 확신하며 또 기원합니다.
오십 주년의 대표라는 역할을 맡고 있는 그 영광도 크지만 어찌 보면 책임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신문, 더 나은 보도, 무엇보다 서울미디어그룹 안에서 고생하는 임직원과 그 관계자들이 더 행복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뛰는 것이 오십 주년에 가다듬어야 할 자세인 것 같습니다. 더 화이팅하고 더 도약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창사 오십 주년을 맞은 서울미디어그룹이 시대를 선도하며 미래 백 년을 향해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서울미디어그룹 대한민국 화이팅!
제 어릴 적 아버님이 교직에 계셨는데 그때 학교에서 모아서 가져다 주셨던 신문이 독서신문이었습니다. 언 오십 년이 흘렀습니다. 새로운 오십 년 출발선에 서 있는 서울미디어그룹 화이팅!
독서신문으로 시작한 서울미디어그룹의 반백년에는 그 시대의 역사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후에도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와 함께할 서울미디어그룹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서울미디어그룹이 창사 오십 주년을 맞이했는데 제가 직접 입사를 해보고 나니까 서울미디어그룹에는 각 분야의 베테랑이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앞으로 서울미디어그룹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보탬이 되는 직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십 주년 멤버로 활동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앞으로 오십 년도 굳건히 나아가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서울미디어그룹 화이팅!
먼저 서울미디어그룹의 창사 오십 주년을 축하하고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반세기의 역사를 함께 해준 전현직 모든 임직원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오십 년이라는 세월은 언론으로서도 기업으로서도 우연히 다다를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수많은 장애물을 넘고 반복되는 문제에 대해서 그 시대에 맞는 해결책을 찾아내면서도 회사의 정체성과 고유의 가치를 지키는 험난한 투쟁 속에 세워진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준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서울미디어그룹은 이천칠십 년도 백 주년을 향해 다시금 뛸 준비를 마쳤습니다. 시비가 엇갈리는 나날이 것이고 때로는 역경도 있을 테지만 독서신문의 책 읽는 대한민국, 이뉴스투데이의 국민경제 나침반, 그리고 바르게 성장하는 기업이라는 기치 아래 여러분과 손잡고 나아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많은 격려와 질타 그리고 애정을 부탁드리며 다시 한번 서울미디어그룹의 창사 오십 주년을 위해 인고의 오십 주년을 함께 견뎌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